제 이름은 데이비드 펀입니다. 저는 러시라군 농장을 공동 운영하고 있습니다. 큰 낙농장 세 곳 있는데 그중 두 곳은 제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더 큰 농장은 관개 면적 삼백육십 헥타르로 젖소 구백 마리를 키우고 있고 또 하나는 삼백 헥타르의 센터 피봇 관개지에서 젖소 팔백 마리를 사육합니다. 제가 처음 구매한 트랙터는 N 백삼십오 버서스이고 더 큰 트랙터는 T 백칠십오입니다. 저는 새 트랙터를 찾고 있었습니다. 러시라군 지역은 거칠고 험하며 진흙탕이 많은 지형이라 이런 환경에서도 제대로 성능을 발휘할 트랙터가 필요했습니다. 무게 분산과 뛰어난 traction control을 갖춰 습지에서도 막힘없이 움직이고 사용하기까지 편리한 트랙터를 찾고 있었습니다. 컴퓨터와 소프트웨어도 이해하기 쉬워야 했고요. 발트라 트랙터는 전반적으로 매우 사용자 친화적인 제품이었습니다. N 시리즈를 새 트랙터로 구입하면서 가장 먼저 느낀 것은 편안함이었습니다. 단순히 좌석이 편하다는 의미가 아니라 운전을 시작했을 때 지형 위에서 얼마나 부드럽게 움직이는지 말이죠. 기술적인 진보도 놀라웠습니다. 특히 살포 작업에 쓰인 첨단 위성 지피에스 주행 제어 시스템은 정확성과 편의성이 뛰어나 차량 운행이 훨씬 편리해질 것을 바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전 직장에서 천 마리 규모의 낙농장을 관리할 때 이웃의 발트라 트랙터를 빌려 사용해봤는데 그때 처음으로 발트라의 성능과 편안함, 그리고 다재다능한 작업 능력에 깊이 감명받았습니다. 또한 기술이 얼마나 크게 발전했는지도 확인할 수 있었죠.
발트라는 주식회사 신한월드와 함께합니다.